전북 진안의 봄은 벚꽃이 늦게 피는 만큼 더 깊고 선명한 봄빛을 품고 있습니다. 진안의 대표 벚꽃 명소는 마이산 벚꽃길로 도립공원 입구에서 남부주차장까지 이어지는 벚꽃 터널은 하얀 꽃구름 아래를 걷는 듯한 몽환적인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용담호 벚꽃길은 이십 년 넘게 호수를 지켜온 벚나무들이 윤슬을 머금은 수면과 어우러져 여행객을 맞이합니다. 약 육십사 킬로미터의 호반 일주도로는 봄마다 벚꽃과 철쭉으로 수놓여 자전거, 오토바이, 자동차로 계절을 즐기려는 이들로 인기입니다. 진안의 봄은 고원길을 걸을 때 더욱 깊어집니다. 진안고원길 열네 개 구간 이백십 킬로미터를 걷는 여행 프로그램에서는 자연과 사람, 지역의 이야기를 함께 만날 수 있습니다. 뾰족한 말의 귀를 닮은 듯한 암수 두 봉우리로 이뤄진 마이산은 진안을 대표하는 명산입니다. 세계 최대 규모의 타포니 지형과 함께 씨엔엔이 선정한 아름다운 사찰 탑사를 품고 있어 역사 경관 모두를 아우릅니다. 또한 부귀 메타세쿼이아길, 백대 명산 마이산과 운장산, 홍삼스파 캠핑장 등 다양한 명소가 곳곳에 있어 봄의 신선함을 온몸으로 느낄 수 있습니다. 조금 늦게 찾아오는 진안의 봄, 빠르게 흘러가는 일상에서 벗어나 느림의 여유를 누리고 싶다면 지금이 진안을 찾기에 가장 좋은 때입니다.